안녕하세요. 슈카TV의 선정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비교 분석을 한번 잠깐 해볼 건데요. 벤츠하고 BMW입니다. 아마 이게 독일 3사에서 가장 많이 비교하는 모델인데요. 벤츠에서 BMW에 도전장을 낸 차종이 있습니다. 그 모델은 바로 GLE 쿠페입니다. 이번에 나온 그 GLE 쿠페 모델인데요. 앞에 정면에서도 보시겠지만 X6를 많이 본따 만든 게 보입니다. 이렇게 앞에도 근육질처럼 큰 체구를 자랑하고 있고요. X6보다는 높이가 좀 더 높게 지금 설계가 되었습니다. 크기나 외관을 봤을 때는 X6보다는 GLE 쿠페가 좀 더 우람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사이즈를 먼저 비교해 드리자면은 이 같은 275에 45 21인치고요. X6 같은 거 이거는 50D지만은 50D도 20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350 디젤인데도 좀 더 큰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X6는 이렇게 날렵하게 그냥 스커트 부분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는 반면에 GLE 같은 경우는 이게 차체가 좀 더 높다 보니까 승하차하기 좋게끔 사이드 발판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C pillar 같은 경우도 X6처럼 이렇게 쿠페 형식으로 이 GLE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뒷모양 같은 경우는 X6가 GLE보다 좀 더 날렵하게 좀 더 안정감 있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이게 GLE 쿠페 X6, 언뜻 보기에는 디자인 설계 자체가 같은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X6도 이렇게 C pillar 자체가 누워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GLE 쿠페도 그렇게 일반 GLE에 비해서 약간 스포티하게 C pillar를 쿠페 형식으로 다듬었습니다. 이 X6 뒷모양 같은 경우는 어느 BMW하고 다르게 X6만의 그 뒷모양을 하고 있지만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일반 C클래스 쿠페니 S클래스 쿠페를 많이 본따서 테일 램프라든가 트렁크를 만든 모습입니다. 배기 머플러 라인 같은 경우도 X6는 이렇게 범퍼 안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GLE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롬처럼 약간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엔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X6와 GLE 쿠페 엔진룸을 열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350 디젤이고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M50 디젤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3000cc 디젤이지만 출력 자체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는 GLE 350 디젤은 3000cc 258마력이고요. X6 M50D 같은 경우는 같은 3000cc지만 381마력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벤츠 같은 경우는 약간 이게 엔진은 뭐 개인 생각차 있지만 뭐 약간 이게 엔진이 350 디젤 엔진이 좀 작기 때문에 이런 뭐 정비성이 좋게 약간 좀 공간이 좀 있는 반면에 X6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세세하게 빡빡하게 좀 다채롭게 좀 이렇게 엔진을 채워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GLE도 X6 그 고객을 어떻게 한번 설득해 보려고 만든 차량인데 벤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GLE 쿠페를 사실 것 같고요. X6의 그 스포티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모양 자체에서 선택하실 때도 X6를 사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두 대의 트렁크를 좀 오픈 시켰는데요. 트렁크를 X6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6 같은 경우는 뭐 깔끔하게 이렇게 거의 정사각형의 트렁크 공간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X6는 밑에도 조금의 그 수납함 할 수 있게 수납을 막 큰 짐은 못 싣지만은 작은 짐을 정리하면서 수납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잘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X6도 뭐 BMW 전체적으로 그렇지만 런플랫 타이어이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GLE 쿠페 같은 경우도 X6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차체가 좀 높기 때문에 짐을 싣고 내릴 때 X6보다는 조금 높을 것 같습니다. 길이 같은 경우는 X6하고 비슷하지만 육안상 봤을 때 넓이가 X6보다 GLE가 좀 더 이렇게 폭이 더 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트렁크 밑에 조그마한 스페어 타이어가 숨어져 있고요. 그래서 뭐 언제든지 비상시에 운전자가 뭐 사용도 가능하게끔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개 다 똑같이 전동 트렁크를 장착이 돼 있고요. 그럼 이제 실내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6 같은 경우는 BMW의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이 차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M50D이기 때문에 일반 30D보다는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GLE 쿠페 350 디젤도 보시면은 일반 GLE하고 실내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핸들하고 모니터 사양이 좀 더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뒷자리 공간 같은 경우도 뭐 언뜻 보시기에는 비슷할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6도 뒤가 쿠페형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일반 SUV만큼 넉넉하지는 않지만 뒷자리 앉았을 때 편안함은 괜찮습니다. X5와 비교했을 때 괜찮고요. 예, 성인 두 분이 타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GLE 같은 경우가 실내 공간이 X6보다는 좀 더 넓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자체도 좀 더 넓고요. X6 같은 경우는 뒷자리에 엔터테인먼트가 없지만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뒤에 승객을 위해서 엔터테인먼트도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교를 하자면 썬루프 크기 차이인데요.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반 썬루프보다는 거의 파노라마 썬루프에 흡사한 그런 큰 대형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X6 같은 경우는 위에 roofline이 곡선이기 때문에 큰 썬루프가 장착이 안 되어서 일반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가 아무래도 좀 더 큰 GLE가 뒷자리 그 승객들도 답답함을 덜 호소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X6와 GLE 쿠페를 간단하게 비교해 봤는데요. 일단 이거 GLE 쿠페 같은 경우는 350 디젤이고요. 이 X6 같은 경우는 30D가 아닌 M50D라서 뭐 똑같은 상대라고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단 그레이드가 똑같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경쟁 상대로 잡았습니다. GLE 쿠페 같은 경우는 일단 X6보다 실내 공간이 좀 더 넓어서 좀 더 넓고 크기 때문에 약간 더 정숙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X6가 주행 성능 면에서 좀 더 스포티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슈카TV의 선정호였습니다.